안녕하십니까, 임규명입니다. 여러분, 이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책으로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? 그런데 책은 구입을 했는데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라서 막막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준비했습니다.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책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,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책은 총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는 전기 이론, 그리고 십 개년도 기출문제, 그리고 파이널 모의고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세 권의 책 중에 제일 먼저 공부해야 될 건 이 십 개년도 기출문제가 정리되어 있는 책으로 공부를 시작합니다. 왜 이론부터 시작하지 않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. 이론부터 시작하지 않는 이유는 전기라는 학문은 굉장히 어려운 학문입니다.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이해하기도 힘들고요. 이해한다고 해도 우리가 정작 풀어야 하는 기출문제는 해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기출문제부터 공부한 다음에 그 기출문제에서 우리가 배운 그런 이론 가지고 전기 이론을 공부하면 좀 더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먼저 공부하는 것입니다. 제가 매일 육십 문제씩 해설한 영상을 네이버 카페 전취모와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면서 매일매일 저와 함께 공부를 진행해 가면 되시는데요. 이때 여러분들이 해줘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. 우선 첫째는 영상을 다 보시고 그 영상에 관련된 내용들을 혼자서 다시 한번 책을 보면서 복습하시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전기자기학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제가 해설한 영상을 보셨다면 그 영상을 보신 후에 혼자서 책을 보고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다시 천천히 한번 보시는 겁니다. 이때 중요한 건 혼자서 복습을 하면서 아, 여기서 규명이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지. 아, 이 문제는 그냥 암기하고 넘어가라고 했지. 이런 것들을 상기해 가면서 보시는 거예요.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내가 좀 풀 수 있겠다 싶은 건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. 아, 이건 어렵겠다. 아직은 내가 이 문제 풀기는 좀 힘들다 하시는 것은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. 지금 봐서 내가 이해하지도 못할 것 가지고 시간을 허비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. 계속 이런 식으로 공부를 이어나가면 지금 내가 해결할 수 없었던 그런 문제도 나중에 가면 해결할 수 있게 되니까요. 지금은 우선 영상을 보시고 내가 이해할 수 있을 만한 것들만 다시 복습해 가면서 공부를 진행해 나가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후에 혼자서 한번 공부하실 때 그때 아, 이거는 조금만 더 알면은 이해가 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으실 겁니다. 그런 문제는 네이버 카페 전체 큐 앤 에이 메뉴에 올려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해가 될 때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정리를 하면 첫째, 기출문제 해설 영상을 본다. 둘째, 영상을 본 후에 혼자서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책을 보면서 복습을 한다. 세 번째, 봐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문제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넘긴다. 네 번째, 아, 좀 더 설명을 들으면 이해할 수 있겠다 하는 문제들은 네이버 카페 전취모 큐 앤 에이에 질문한다. 예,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저와 함께 공부를 진행하면서 십 개년도 기출문제가 끝나면 제가 간단하게 전기 이론이 설명되어 있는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책으로 제가 전기 이론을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. 이때 전기 이론 강의를 들으시면 십 개년도 기출문제에서 배웠던 그런 지식 때문에 전기 이론 이해가 좀 더 빠르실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시험 보기 며칠 전에 파이널 모의고사로 나의 실력을 점검해 보는 거죠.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손에서 책을 놓은 지가 꽤 오래되신 분들 많으실 건데요. 그런 분들은 지금 뭐 이론을 하나 두 개 얻는 것보다는 앉아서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복습하는 과정에서 좀 더 오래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저와 함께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책을 활용하신다면 분명 빠른 시일 안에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여기까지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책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고요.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저도 여러분이 만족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